항암 치료를 받을 때 가장 흔한 부작용이고 환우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부작용 중의 하나가 바로 메스꺼움과 구토입니다. 보통은 항암제 투여 후 이틀이나 오 일 사이에 발생하지만 빠른 경우에는 항암제 투여 직후부터 메스꺼움을 느끼는 사람도 있는데, 이는 약물의 부작용이라기보다는 예측으로 인한 심리적 부작용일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환자가 느끼는 불편감은 매우 크기 때문에 즉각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메스꺼움과 구토를 예방하거나 완화시키는 경구제를 처방받아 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만, 심각한 구토가 예상되는 경우에는 패치를 팔에 미리 붙이고 오기도 합니다. 어쨌든 증상이 나타나기 전이라도 주치의의 처방대로 규칙적으로 복용하실 것을 권유합니다. 증상이 나타난 후에 약을 복용하면 효과적으로 치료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약만으로 잘 조절되지 않는 경우에는 주사제도 있습니다. 다양한 치료법이 있으니 통합암치료 의사와 잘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메스꺼움과 구토가 있는 경우에는 억지로 식사를 하려 애쓰지 마시고 소량씩 자주 식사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뜨거운 음식보다는 시원한 음료나 과일, 야채 등 찬 음식이 메스꺼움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마른 음식도 도움이 됩니다. 식사 장소는 밀폐된 곳보다는 환기가 잘 되는 장소에서 식사하시는 것이 좋겠고, 식사 후에 바로 눕지 마시고 산책이라도 좀 하실 것을 추천합니다. 메스꺼움이 심한데 안 먹으면 안 될 것처럼 억지로 식사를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음식을 안 먹더라도 건강이 금방 나빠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하루 이틀 정도의 금식은 건강에 아주 유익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메스꺼움이 심한 경우에는 차라리 굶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메스꺼움으로 고생하실 때 음악 감상, 영화 감상, 취미활동 등으로 주의를 환기해 주시는 것도 좋은 치료법이 될 수 있습니다.